네, 우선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대구랑 결승을 2년째 결승에서 만났는데요. 작년에는 저희가 져서 준우승을 했지만 올해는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가 전체 2대 0으로 이기고 있었지만 마지막까지 와서 많이 부담도 됐지만 끝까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해서 좋은 결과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앞으로 2020형 더 단합된 모습으로 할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오랜만에 이제 동아일보 대회 우승했는데요. 너무 기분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있을 이제 시합 많은데요. 앞으로 시합도 더 잘 준비해서 열심히 해서 또 한번 우승할 수 있도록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또 제 주장으로서 후배들 잘 이끌어서 감독님 코치님 말씀 잘 듣고 더 열심히 해서 올 한 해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렵게 우승했습니다. 그 달성군청이라는 팀을 사실 이기기가 좀 우리가 좀 역부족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우리 선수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뭐라 그럴까요? 지금 뭐 요번 때 전승한 이완 선수가 뭐 우승 주역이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단체전이니까 전체 선수들이 다 일심동체해서 준비를 잘 한 게 아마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뭐 이어 자만하지 않고 앞으로 이제 있을 뭐 전국대회 또 특히 전국체전 100회 100주년 전국체전에 또 좋은 성적 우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